예, 안녕하세요. 어, 산야초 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아, 지난번에 에, 담궜던 어, 한약재 효소 중에서 어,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구기자, 아, 뿌리, 지골피라고 하죠. 지골피. 지골피를 갖다가 아, 발효 과정이 거의 다 이제 끝났는데요. 액이 어느 정도 나오고 색깔과 향과 맛이 어느 정도인지를 갖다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음, 방풍이라고 하죠. 방풍. 어, 풍을 어, 막는다. 어, 바람이 드는 것을, 뼈에 바람이 드는 것을 막는다 하는 어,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풍이라고 하죠. 음, 방풍은 이제 나물로도 굉장히 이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재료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장아찌로도 많이 쓰이죠. 어, 요것을 이제 발효함으로써 어, 향이라든가 어, 맛이 이제 굉장히 좋은 재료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맛은 당귀하고 흡사하죠. 어, 잎도 그렇게 이제 거의 흡사한데, 어, 굉장히 좋은 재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골피와 당귀, 어, 아니, 어, 방풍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한번 액이 어느 정도 나오고 색깔이 어떤 상태인지를 갖다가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아, 구기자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어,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 너무 맛이 좋아가지고 향이 참 좋네요. 향이. 음. 음. 아, 구기자 같은 경우에는 음, 지골피, 뿌리, 어, 신장, 방광 얘도 굉장히 좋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간에도 참 좋습니다. 눈을 이제 굉장히 밝게 해주고요. 음, 어, 해독작용이 이제 굉장히 이제 뛰어난 재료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아, 많이 드시게 되면 구기자는 이제 생명을 연장을 한다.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오래 먹으면 장수를 한다라고 하는 문헌에 살펴보게 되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구기자 같은 경우에는 참 좋은 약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발효를 시켜서 숙성을 해서 오랫동안 음, 드시게 되면 어, 신장 방광이 굉장히 튼튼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독작용도 굉장히 뛰어나서 건강하게 어, 오래 산다, 장수를 한다고 하죠. 장수를 할 수 있는 어, 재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어, 어, 효소를 만드셔 가지고 어, 자주 드셨으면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주 어, 색깔이 진합니다. 그죠? 맛도 한번 어, 보겠습니다. 완전 한약재네요. 한약재. 음, 방풍향이 그냥 굉장히 깊게 에, 입안에 음, 퍼집니다. 아, 음, 몸이 건강하게 느껴지는 맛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집에서 만드셔가지고 어, 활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초복, 중복, 말복이 오는데 어, 닭백숙이라든가 오리백숙을 어, 해서 먹으면서 이 방풍 효소를 담아 놓은 것을 갖다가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집에서 많이 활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